바다 깊이 파고드는 실력은 아직 약한 초보 해녀. 하지만 열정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데요. 한 번 들어가면 보통 서너 시간이 기본인 물질. 숨을 1분 참는다 치면 서너 시간 동안 수백 번을 오르내려야 하는 고된 작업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해도 그물을 가득 채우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닌데요. 그런데 그때 어디론가 시선이 고정된 혜인 씨. 와, 바다 거북이네요. 이렇게 큰 바다 거북을 만나는 건 해녀만이 누리는 특권이겠죠? 자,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밀물을 타고 해녀들이 하나둘씩 무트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혼자 끌기 힘든 묵직한 망사리. 망사리 무게와 경력은 항상 비례한다는 혜인 씨. 가장 끄트머리로 들어오는 걸 보니 마지막까지도 열심히 채취했던 모양인데요. 그런데 어쩐지 선배 해녀들과 달리 손이 가벼워 보입니다.
너무 추워.
살을 내고 드는 추위. 이렇게 고생한 만큼의 결과가 있어야 할 텐데요.
귀도 아프고 소란 안 보였는데 거북이 봐서 신났어요. 아, 거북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리도 안 옮기고 많이는 못 잡고 저는 오늘 거북이 본 걸로 만족할라.
잠깐 쉬면서 쓰린 마음을 달래고 싶지만 어디 혜인 씨 위치가 그런가요? 선배 해녀들이 올 때마다 잽싸게 달려나가 물마중을 해야죠. 혜인 씨도 언젠가는 망사리 옮길 때 남의 손 빌릴 날이 올 텐데요. 그건 선배들도 기다리는 바입니다.
배가 헐어도 엔진이 좋으면 배가 잘 나가듯이 젊은 친구 젊으니까 또 희망이 있죠.
선배들이 혜인 씨에게 기대하는 건 많은 수확이 아닙니다. 해녀를 잘 전수받길 바라는 거죠. 그걸 잘 알면서도 아쉬움이 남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평소에 비하면은 엄청 많이 못 잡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소라 끝나갈 때가 돼가지고 할머니들은 저보고 많이 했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만족을 못해요.
노력하면 아낌없이 내어준다는 너른 바다. 과연 오늘의 결실이 얼마나 될까요?
7kg. 할머니들 물건 없죠 없죠 하면서 저보다 많이 잡아와요. 저는 모르겠어요. 안 와닿아요. 그리고 나 내일 시켜, 나 내일 안 오켜 해놓고 아침에 오면 다 와 있어요. 근데 <laughs> 저는 진짜 쉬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쉬려고 했는데 이제 다 나오신 거예요. 오늘 10kg 어디 가서 잡아질 건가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쓸데없는 걱정? <laughs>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말해놓고 3, 40kg 잡아오니까 저 한 번 들어갈 때 이모들 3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제가 해녀 하면 할수록 그냥 엄마도 강하지만 해녀 엄마들은 더 강하다고 생각해요, 저는.